세르보어 정리 증명 네 번째 가겠습니다. 역시 외접원을 이용할 거고요. 수식 H를 잡겠습니다. A, B, C, D, E, F, H를 결정을 하고요. O라고 하는 것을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O에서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 M점이면 요 비오엠의 크기가 비에이씨의 크기하고 동일하죠. 각 비오엠, 각 비에이씨 이고요. H하고 D하고 C하고 E라고 하는 것이 cyclic, H하고 D하고 C하고 E라고 하는 것이 cyclic. 따라서 각 에이에이치이라고 하는 요 각 크기가 각 에이씨비의 크기하고 동일합니다. 삼각형 비에이이에서 직각삼각형이죠. 비에이라고 하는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코사인 각 A라고 하는 것이 에이비분의 에이이다 라는 얘기죠. 비에이이라고 하는 비이에이가 구십 도이므로 비에이이라고 하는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코사인 A를 쓰면 에이비분의 에이다 라는 거예요. 따라서 에이는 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각 A가 결정이 될 거고요. 삼각형 에이에이치이 역시 직각삼각형입니다. 요놈에서 요 직각삼각형에서 에이에이치이라고 하는 직각삼각형에서 요 각의 크기가 각 C이므로 사인의 각 C라고 하는 요 형태가 사인 각 C가 에이에이치분의 에이이다 라는 거죠. 따라서 에이라고 하는 A라고 하는 길이는 에이에이치 곱하기 사인의 각 C가 되는 거죠. 에이에이치가 에이가 에이에이치 곱하기 사인 각 C이고 에이이가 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각 A, 두 일 번과 이 번을 결정을 하고 일 번과 이 번에서 보면 이 번에서 보면 에이이의 길이가 서로 동일하죠. 에이이가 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A가 되고 에이에이치 곱하기 사인 각 C의 크기가 되므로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것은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것은 사인 각 C, 사인 각 C분의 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각 A의 의미가 되죠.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각 C분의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이월, 얼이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 내 반지름이다. 외접원 반지름을 얼로 결정을 해주면 이알이 될 거고, 따라서 에이에이치는 에이에이치는 이얼 코사인 각 A의 크기가 될 겁니다. 삼각형 비오엠에서 역시 직각 삼각형이므로 직각 삼각형이므로 비오라고 하는 것이 외접원의 반지름, 따라서 따라서 코사인 각 A라고 하는 거 R 곱하기 코사인 각 A라는 것이 오엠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에이에이치는 이얼 코사인 각 A, 이 곱하기 오엠, 얼 곱하기 코사인 각 A가 얼 곱하기 코사인 각 A가 오엠이죠. 코사인 각 비오엠의 크기가 얼분의 오엠인데 비오엠의 크기가 각 A가 되고, 따라서 코사인 각 A라고 하는 것이 얼분의 오엠, 따라서 얼 코사인 각 A라고 하는 것이 오엠이다 라는 얘기예요.
에이에이치는 두 배의 오엠이 결정이 됩니다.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거, 에이에이치라는 것이 이알 곱하기 코사인 각 A가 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수심에서, 수심에서 사이클이 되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도 기억을 해주셔야만 되죠. 증명 다섯 번째가 있습니다. A, B, C가 있고요. 수심을 결정을 하겠습니다. A, D, B, H 결정을 할 거고요. O라고 하는 거 외심을 결정을 해서 M, N의 의미가 되겠네요. O라고 하는 것이 외심, 외심 O라고 하는 것은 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세 변의 수직 이등 분선의 교점이다 라는 거죠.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 교점이므로 따라서 외심 O에서 세 변의 내린 수선의 발은 세 변의 중점이다 라는 겁니다. 따라서 O에서 외심 O에서 비씨, 에이씨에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 M, N은 각각 각각 비씨와 에이씨의 중점이다 라는 거죠. 중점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엠엔이라고 하는 것은 에이비하고 평행이 되고 엠엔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의 에이비다 라는 얘기죠.
O하고 M하고 C하고 N이라고 하는 거 사이클릭 이 됨으로 엔오엠이라고 하는 거 백팔십 마이너스 각 C의 크기가 될 거고요. O하고 H하고 D하고 C하고 E라고 하는 것도 사이클릭이 돼서 각 비에이치디라고 하는 것도 백팔십 마이너스 각 C의 크기가 되죠. 따라서 각 비에이치이의 크기 에이에이치비의 막꼭지로 같은 거죠. 이게 엠오엔의 크기로 백팔십 마이너스 각 C의 크기입니다. 요 두 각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죠. 두 각 크기가 서로 같고요. 에이에이치와 오엠 둘 다 비씨의 수직이 될 거고요. 비에이치와 오엔 둘 다 에이씨의 수직이 되는 거죠. 따라서 각 비에이에이치라고 하는 거와 오엠엔이라는 것이 서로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가지 성질에 의해서, 두 가지 성질에 의해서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와 삼각형 엠오엔이라는 것은 에이에이 닮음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두 개의 삼각형이, 두 개의 삼각형이 에이에이 닮음이 되고요. 그 닮음비는, 닮음비는 대응변이 에이비, 에이비분의 엠엔의 크기가 돼서 이분의 일이 되고, 따라서 닮은비가 대응변이 에이에이치에 대한 대응변이 오엠의 크기가 되고 비에이치에 대한 대응변이 오엔의 크기가 돼서 두 가지로 보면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것이 두 배 오엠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거, 에이에이치라는 것이 두 배 오엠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두 배 오엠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요 증명에서 기억할 것은, 기억할 것은 에이에이치가 두 배의 오엠이 되면 에이치오와 에이엠의 교점 G를 잡았을 때 삼각형 에이에이치지와 삼각형 엠오지라고 하는 것이 엠오지가 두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 닮음이 되고 닮음비가 에이에이치분의 오엠의 의미가 이분의 일이 되는데요. 요 형태가 에이지분의 지엠이고 에이치지분의 지오가 되는 겁니다. 에이치지분의 지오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요 형태로 보면 에이지분의 지엠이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것은 에이지가 두 배의 지엠인데 에이엠이 중선이므로 G라고 하는 것은 무게 중심이 된다라는 거예요. 무게 중심이 되고 요놈과 요놈의 형태로 보면 요놈과 두 가지 에이치지와 지오의 형태로 보면 에이치지라고 하는 것이 두 배의 지오의 의미가 되는 거고요. 이게 무게중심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는 무게중심이 된다라는 것은 수심 H와 무게중심 G, 외심 O라고 하는 것이 세 개의 점이 항상 한 직선상에 존재한다 라는 거죠. 한 직선상에 존재하는 거 오일러 직선이다 라는 겁니다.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요 증명에서, 요 증명 방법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얻을 수 있는 것은 오일러 직선입니다. 오일러 직선과 에이치지가 두 배의 지오가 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증명 오 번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세르보에서 나오는 모든 증명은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증명과 그 결과도 다 기억을 하도록 많은 노력 해주세요. 여섯 번째 증명하겠습니다. 수심을 결정을 하고요. H를 결정하고 높이 에이디와 비를 결정을 하겠습니다. O라고 하는 것을 결정을 하고요. 지름 P를 결정할 거고 비씨의 중점 M을 결정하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 R을 결정을 할 거고요. 외접원 반지름 R을 결정할 거고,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의 외접원 반지름 알원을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에이에이치비라고 하는 요 각 크기, 에이에이치비라는 각 크기는 디에이치이와 동일하고 백팔십 마이너스 각 C의 크기하고 동일합니다. 백팔십 마이너스 각 C의 크기하고 동일해서 사인의 각 에이에이치비와 사인의 백팔십 마이너스 각 C의 크기가 동일하며 N은 사인 각 C하고 동일하죠. 따라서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의 에이비를 보면 에이비에이치에서 에이비 현의 길이죠. 현의 길이는 지름 이 알원 곱하기 사인의 각 에이에이치비가 될 거고요. 에이비라고 하는 것을 어디에서 볼 거냐면 에이비씨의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에 있어서의 현의 길이로 보면 이알 곱하기 사인의 각시의 크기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에이비와 에이비는 서로 길이가 같고 사인의 에이에이치비라고 하는 거와 사인의 각시의 크기가 서로 동일하죠. 동일해서 결론은 R과 알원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얘기죠. R과 알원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것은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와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 외접원의 반지름이 같다. 두 외접원은, 외접원은 합동인 원이다라는 겁니다. 두 외접원은 서로 합동인 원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가 비에이이라고 하는 거와 가 비피씨라고 하는 것은 원주각의 크기로 서로 같습니다. 요 각 크기와 요 각 크기와 요 각 크기가 서로 동일하죠. 두 개는 서로 동일하고요. 에이비에이치, 에이비에이치 외접원의 반지름이나 에이비씨 외접원의 반지름은 서로 동일합니다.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역시 비오엠의 크기가 다 동일하죠. 비오엠의 크기가 다 동일합니다.
각 비이에이라고 하는 거나 비씨피라고 하는 거 구십 도가 되죠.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이라고 하는 거와 삼각형 피비씨라고 하는 것은 에이에이 닮음이 되고, 따라서 에이비에이치의 크기와 피비씨의 크기가 서로 동일하다. 등각 직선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등각 직선이 되죠. 요각을 X라고 정의를 해주면 에이에이치는, 에이에이치는 이알원 sin x가 되고요. 이알원 sin x가 됩니다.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것은 요각을 X로 정의를 해주면, X라고 정의를 해주면 에이에이치는 에이비에이치 요 삼각형 외접원의 반지름 알원에 대해서, 알원에 대해서 질, 현의 길이기 때문에, 현의 길이기 때문에 현의 길이 지름 곱하기 사인 원주각의 의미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에이에이치는 이알원 sin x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죠? sin x 이알원 sin x가 되는 거고, 오엠이라고 하는 것은 오엠이라고 하는 것은 비오의 길이가 R로 결정이 되어 있으므로 오엠이라고 하는 것은 R 곱하기 sin x의 크기가 되는 거죠. 근데 두 외접원의 반지름이 서로 같기 때문에 알원이나 R의 크기가 서로 같아서 R 곱하기 sin x, 알원 곱하기 sin x가 동일하다. 따라서 요 두 개에 의해서 에이에이치는 이 곱하기 알원인데 알원이 R이기 때문에 그게 오엠의 형태로 바뀔 수 있어요. 알원 sin x가 R sin x로 바뀌고 두 배의 오엠이다 라는 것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결정이 되는 거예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수심이 H로 결정이 되면, H로 결정이 되면, 물론 외접원 반지름의 형태는 많은 증명이 있어요. 외접원의 반지름 동일성은 이렇게 결정을 해서 원주각 크기가 서로 같고 공통현의 비에이치를 봐도 상관없습니다. 여러 형태의 증명 방법이 있어요. 아무튼 삼각형 에이비에이치, 수심이 H일 때 에이비에이치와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은 서로 같다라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두 외접원은 합동인 원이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만 돼요. 요 증명 방법, R과 알원 외접원 상호 수심인데요. 에이비에이치, 비에이치씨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와 에이비에이치와 삼각형 비에이치씨와 에이에이치씨의 외접원은 외접원은 모두 합동이다. 합동이다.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대칭성으로도 할 수 있고 방법은 상당히 많이 있는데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